봉크코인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봉크가 드디어 이 밈코인 시대의 출발을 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제 이 밈코인이 출발을 하겠다라는 거는 알트장이 본격적으로 폭발을 해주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코인 시장에 기회비용이 반드시 없는 상태로 타점을 잡아서 나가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 코인 시장이 많이 참았습니다. 리플 SEC에 대한 부분들, 트럼프의 관세에 대한 부분들, 이란과 이스라엘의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된 부분들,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등 이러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바탕으로 코인 시장이 참 오랫동안도 쉬었는데요. 최근 김치코인부터 시작해서 알트코인들이 차례로 움직여주기 시작하더니 드디어 봉크코인이 거래대금 상당히 많이 실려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11% 상승해주는 모습입니다. 봉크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를 기반으로 해서 커뮤니티를 강화시키겠다라는 목적으로 나온 밈코인이기 때문에 솔라나 움직임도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시긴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이 봉크가 움직였다라는 거는 이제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이런 쪽 애들보다 더 빨리 움직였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밈코인 알트장에서의 밈코인의 선두주자로 으뜸 자리를 매겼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다른 밈코인 애들 보시면은 요런 자리에 이제 약간 머물러 있거든요. 좀 빠르게 움직이는 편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명확하게 좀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우리 코인 시장은 기회비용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타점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 얘가 상장한 이후로 너무나도 오랫동안 답답한 흐름을 연출해내고 있어요. 사실상 이제 바닥 구간에 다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 그래서 236 구간까지 일단 반등이 나온 다음에 눌려줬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유의해서 보셔야 되고, 즉 지금은 쌍바닥 구간을 만들고 있다. double bottom 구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저항대 236 구간 다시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한 번의 단숨에 618 구간까지 뛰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0.06 가격, 0.06 가격까지는 기대를 해봐도 좋겠다. 그럼 여러분들이 한 두세 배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을 진짜 잘 잡으셔야 돼요. 타점을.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지금은 기회비용 없이 다가가는 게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럼 기회비용을 없앤다라는 게 타점을 어떻게 그렇게 칼같이 다 맞추냐. 약간의 정보와 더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질리카가 업비트 1등, 게임빌드가 업비트 2등이에요. 이게 제가 오늘 또 1등을 놓쳐서 너무 아쉬운데, 자, 지금 보시면은 게임빌드 여러분들이 급등 예상 되니까 알림 좀 받으셔라 라고 저에게 연락을 남기신 218분은 이미 어제 7시에 이렇게 급등 알림을 받으셨죠. 게임빌드에 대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이고 떠먹는 타점 등장 구간이며 하락 추세선 돌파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기대된다라는 알림을 여러분들께 이미 전달을 드렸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떠먹여주는 타점 여러분들 010-5434-6669번호로 문자 숫자 7 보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오후 7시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떠먹여주는 타점 소통방에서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계좌를 복리로 불려나가는 과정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타점은 사실 제가 뭐 감이나 뭐 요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십수년간 축적된 노하우, 요걸 이제 전부 아주 객관화시켜서 정리를 했고, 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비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 이때 진입하셔서 요만큼 수익분 떡상 가능했겠죠. 비트 지금 언제 팔면 될까요? 지금 매수 신호 떠먹여줬고 매도 신호 떠먹여줄 때 나가면 되는 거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비트 강세장, 이 매도 신호 뜰 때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면 된다. 도지는 어떨까요? 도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때 만약에 진입을 할 수 있었다면 단기간에 3배, 4배 맛있게 한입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가격이 쭉 눌리고 매수 신호 떠먹여줄 때 들어가서 여러분들 요만큼 손쉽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졸업도 할 수 있었겠죠. 솔라나도 한번 볼까요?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고래와 기관들의 유입을 바탕으로 매수 신호가 들어왔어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떠먹여줬죠. 2차로 매집할 구간까지 추가로 주어졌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아주 달콤한 수익분을 챙겨갈 수 있었죠. 급등은 저절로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혹시 어려우실까요? 솔라나 언제 다시 올라갈까요? 다시 타점 떠먹여 줄 때 올라가겠죠. 안 어렵죠? 사고 팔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수년간의 노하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여러분들께 그냥 전달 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요 떠먹여주는 타점 그냥 드리는 거예요. 구독 눌러주셨다, 좋아요 눌러주셨다 라고 한다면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010-5434-6669번호로 숫자 7을 여러분들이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이 오후 7시 매일 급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가만히 시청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010-5434-6669번호로 오후 7시에 급등을 위해서 숫자 7번 남기시면 코인 떡상 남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폭등 저절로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셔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분석 또다시 이어나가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봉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618 구간까지 올라가는 걸 기대를 하셔야 되고, 이 자리를 일단 돌파를 해주는 게 우선이다. 근데 여기까지 갈 때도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더 터져줘야 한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를 돌파할 때 거래량과 고래 기관들의 지갑 추적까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걸 혼자서 하기 어렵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현명하지 않겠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졸업을 목표로 코인판에 뛰어들었지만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골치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이 이미 계좌를 빠르게 회복시켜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떠먹여주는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구하는 것입니다. 녹아내린 계좌를 다시 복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는데, 사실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올라갈 재료를 갖고 있는 녀석을 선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히게 된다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도대체 감을 잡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정기적인 교육까지도 이렇게 모두 진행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 여기에 이 소통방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길 용기만 가지시면 됩니다. 결과는 용기를 갖고 시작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용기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렇게 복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올바른 방법으로 시작하는 것, 그 출발을 소통방에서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딸깍 용기 한번 내서 딸깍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5434-6669 번호로 문자 숫자 7 문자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계좌 복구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딸깍 한 번이면 됩니다. 10초도 안 걸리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의 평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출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010-5434-6669번호로 문자로 숫자 7번 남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계좌가 빨갛게 빨갛게 펄펄 끓을 때까지 소통방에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